DN의 시더, 빌트, 바이켄. 시더만 skill off, 나머지는 on이다. 네. 자, 이것도 제가 바꿀게요. 이거 판 하고 바꾸겠습니다. 1등 기록
죽음으로 참여하라.
48, 49초가 거의 마지노선인가? 그러면? 야, 그러면 내가 거의 두세 판 돌 때 아니지. 내가 한 판 돌 때 이분들은 두세 판을 도네. 자, 바깥 들어갔어요.
힘을 주소서.
아, 여기도 DNA가. 자, 빌트 양념. 찹, 찹, 차다닥. 여기서부터 애니메이션 싸움이죠? 51초. 51초. 야, 다들 이게 one turn deck이 딱 이 정도 수준이 나오는구나. 자, 헬가 40레벨. 완전 그냥 공격력 때문에 만드신 것 같아요. 원펀 deck인 것 같고요. 전투력 26만 8,425. 빌트레드 카린, 바이켄 이렇게 돼 있습니다. Go! 이번 주 밴 없습니다. 아까부터 계속 말씀드렸어요. 야, 이게 그냥 한 큐에 끝나네? <laughs> 아무것도 없이. 양념 쳐주고. 반각인가요?
발도.
제 3스로 양념 쳐주고. 자, 과연 바이켄. 와. 원펀. 칭. 와. 자, 1라운드 49초. 49초. 잠깐, 너무 세신데? 거기서. 자, 유피네와 외우주와 <laughs> 굉장히 신기한 덱 나왔습니다. 자, 출발했습니다.
모든 악한 것들은
아, 그러네. DNA 대신 헬가 했으면 빠르네. 더.
루이아스의 이름으로!
이게 바이켄은 두 번 써서 느린데 유피는 한 번밖에 안, 한 번으로 끝내니까. 야, 진짜 별 희한한.
힘을 주소서.
아, 얘가 많이 잡아먹는다. 보호막이.
승리하리라.
다다다당. 찹, 찹. 흠. 48초. 48초. 심지어 내가 지금 좀 늦게 눌렀거든요? 살짝 늦게 눌렀어요. 제가 안 터지는 줄 알고. 와, 이게. 와, 진짜 살벌하다, 이거. 326. 3, 2, 6인데 3스가 중요하니까 3스 풀수자. 지옥절단기 30강 끼고 있고요. 파츠 끼고 있고요. 공격력 4179, 783, 치피 278. 야, 여기 유핀의 장인이 있었네.